할렐루야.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마지막 절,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여기 섰는 사람 가운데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이 있으리라. 주님이 다시 오실 것, 오실 때 왕권을 가지고 오신다. 그걸 볼 자들이 있다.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어, 어, 베드로가 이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. 신앙 고백하고 어, 주님께서 이십사 절에서 나를 따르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될 것이다. 그리고 어, 어, 인자가 어, 아버지의 영광으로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에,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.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여기 섰는 사람 가운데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. 그리고 나서 이제 십칠 장으로 넘어가서 변화산상에서 아, 주님이 변화되셔서 그 얼굴이 해처럼 빛나고 그 옷이 비처럼 휘어졌다. 그리고 구름 가운데 엘리야와 모세로 더불어 말씀을 나누시고 엘리야와 모세가 올라가고 다시 또 변화산상에서 제자들과 함께 내려오셨다. 이런 흐름이잖아요. 어, 그리고 주님께서 이제 지구의 종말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 장면이 이제 감람산의 discourse 대화라고, 감람산의 설교라고 해가지고 공관복음 후반부에 다 나옵니다. 어, 먼저 제자들이 주님께서 이 예루살렘 성전 돌 위에 돌 하나도, 하나도 남지 않을 것이다, 그렇게 예언하시죠. 언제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? 그랬을 때 주님께서 어, 어, 그 처처에 지진과 기근이 있고 어, 날 민족이 민족을 대적하여 전쟁이 있을 것이다. 그리고 어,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려서 어, 해가 어두워지고 어, 달이 빛이 붉어질, 어, 뭐 그럴 때 달빛이 흐려질 것이다. 그리고 어, 마침내 인자가 어, 영광과 권능을 가지고 구름을 타고 올 것이다. 그렇게 말씀하시고 결론이 뭐냐면, 그런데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. 아, 이 세대가 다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이루리라. 그래서요, 어, 이런 그 주님의 재림, 종말과 지구의 종말과 주님의 재림이 그 세대 사람들이 죽기 전에 한 삼십 년 안으로 이루어질 것이다. 이렇게 초대교회 성도들이 믿었다는 거죠. 그래서 그, 어, 뭐 다 이렇게 저렇게 시한부 종말론자들이 돼가지고 어, 어, 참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고 막 열심히 믿게 되었다는 그런 그 교회사를 알 수 있는데, 그런데 실제로는 주님이 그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주님이 왕권을 가지고 구름을 타고 영광과 권능 가운데 오셨든가 오시지 않았는가, 이거에 대해서 어, 버트란드 러셀의 Why I am not a Christian 그 책에서는 아, 예수님이 그 봐라, 예언이 다 틀리지 않았느냐, 예수님 무슨 뭐 최고의 지혜자라고 할 수 있느냐, 내가 예수를 못 믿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다, 그렇게 기록을 해놨더라고요. 근데 그 예수님의 말씀, 모든 말씀은 제가 볼 때는 막 그 삼중, 오중, 막 십중, 다중의 의미가 있는 것이다. 그것을 깊이 생각하고 그 말씀을 깨달아야지, 그냥 그 단순, 단편적으로 단순하게 그 문자적인 의미만 생각하면은 이 예수님을 그 버트란드 러셀처럼 못 믿게 될 수 있다는 게 제 통찰입니다. 오늘도 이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팔 절 마지막에서 아, 여기 섰는 사람 가운데 인자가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이 있다. 이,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모든 일이 지구의 종말과 예수님의 재림이 다 이루어지리라. 그 말씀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은 안 되고 한 오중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첫째는 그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이 변화산상에서 주님이 영광 가운데 계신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? 그 첫째. 에, 둘째는 어, 주님이 십자가 수난 뒤에 부활하신 모습을 본 사람들이 있지 않았습니까? 어, 사도 바울 같은 경우도 어, 다마스커스 쪽으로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을 체포하러 가다가 예수님을 보지 않았습니까? 어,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또 성령으로 오셔서 어, 예수님이 오신 것을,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죠. 아멘. 예수님의 영, 성령님이, 예수님이 성령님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을 본다. 본다는 건 꼭 뭐 눈으로 보는 것만 아니고 그 체험적으로 그 보는 것, 그게 정말 보는 거죠. 마음이 깨끗한 자가 복이 있으니 하나님을 볼 것이다. 아멘이죠. 그리고 우리 각 사람이 죽을 때 그, 아, 천군 천사들이 와서 천국으로 직통하는 사람이 있고, 그리고 잠자다가 주님이 예, 실제로 그 지구의 종말청 그야말로 종말이 오고 최후의 심판이 이루어질 때, 주님이 재림하실 때 그 잠 깨어나서 볼 사람들도 있고, 이 오중적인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결국은 우리 각 사람의 문제, 나 자신의 문제 아니겠습니까? 우리 각 사람이 어떻게 될 것인가? 우리가 죽음을 맞이할 때 천국으로 직통할 것이냐, 그렇지 않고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에, 에, 꿈 없는 잠자는 상태로 들어갔다가 에, 종말과 재림, 주님 재림 때에 우리가 어, 그 천국에 들어갈 것이냐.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, 십칠 절에 사도 바울은 그렇게 예언했잖아요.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이다. 그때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공중으로 끌어올려 구름 위에서 그 주님을 맞이할 것이요, 그리하여 우리가 주님과 영원히 함께 있으리라. 사도 바울도요, 어, 그 주님의 재림이 사도 바울 세대, 사도 바울 죽기 전에 그 올 것으로 생각하고 그런 예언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? 어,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, 그, 그들과 함께 공중으로 끌어올려서 어, 그 구름 위에서 그 주님을 영접하고 주님과 함께 영원히 있을 것이다. 그렇게 얘기한 걸 보면 사도 바울 스스로도 그 에, 에, 자기 죽기 전에 주님이 오실 것을 믿은 거죠. 이런 것이 잘못됐다고 할 수 있을까요? 우선 첫째는 우리 신앙은 늘 아, 종말이 오고 어, 뭐, 그 종말이 뭐 천년 뒤에 오나 뭐 만년 뒤에 오나 뭐 백만년 뒤에 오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? 사도 베드로도 주께 하루가 천년, 천년이 하루 같다. 어, 주님의 재림이 어떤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더딘 것이 아니고 오직 에, 우리를 향하여 오래 참으셔서 아무도 멸망치 않고 <laughs> 다 회개하기를 이룬다 그러지 않습니까? 하여튼 뭐 어, 만년, 천만년 뒤에 온다고 하더라도 그게 뭐 어? 순식간이죠. 하여튼 그 우리가 첫째는 모세와 엘리야처럼 그 천국 직행하는 그런 그 신앙의 수준까지 간다면 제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리고 에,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어, 주님 안에서 어, 자다가 잠자다가 그 에, 주님이 다시 오실 때에 깨어나서 어, 공중으로 올라가서 구름 위에서 어, 주님을 맞이하는, 그래서 주님과 영원히 그리고 새하늘 새 땅 천국이 완성되는 그와 같은 그 어, 놀라운 예언이 성경에 되어 있는데, 이것을 우리는 뭐 문자적으로 단순하게 단편적으로 뭐 일차원적으로 이렇게 이해를 해서 안 되고, 어, 다중적으로 그 우리 각 사람의 일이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관점에서 한번 마음에 새기고, 그렇다고 해서 또 시한부 종말론으로 가서는 안 되는 것이죠. 그 버트란드 러셀 Why I'm, I am not a Christian이란 책에 보면 그런 재밌는 얘기가 있어요. 그 시한부 종말론을 뭐 주장하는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많이 있었다. 그런데 어느 목사님이 막 시한부 종말론 곧 주님 오신다고 그 막 설교를 했는데, 그 보니까 그 목사님이 가서 자기 집 앞에 나무를 심더라. 그걸 보고 성도들이 안심을 했다. 이 시한부 종말론 예수님의 예언도 틀렸고 그걸 얘기하는 사람들도 믿지 않으면서 믿는 척하는 거 아니냐, 이렇게 버트란드 러셀이 그, 그 뭐랄까요, 조롱을 해놨다 할까요? 그, 그런데 예, 우리 아, 오늘 죽은, 죽으나 내일 죽으나 아, 십 년 후에 죽으나 백 년 후에 죽으나 그건 순식간이고, 어, 그 다음에 우리가 주님을 잘 믿다가 아, 그야말로 어, 그 주님을 영접하고 천국에 넉넉히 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. 아멘.